네, 안녕하세요. 킵고잉입니다. 3월 2일 목요일 매매일지 영상이고요. 2월 28일에는 제가 개인 일정이 있어가지고 따로 영상을 올리지 못했고, 그래서 오늘 영상에 28일에 화요일 날 매매했던 것도 같이 예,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우선 저는 좀 오랜만에 시원하게 수익으로 마감을 좀 했습니다. 예. 그리고 금요일 날은 금양 때문에 좀 손실을 입어서 좀 기분 나쁘게 2월 달을 좀 마무리했었고, 오늘은 그래도 좀 다시 금양에서 복수도 하고, 예, 또 셀바스 헬스케어에서 좀 수익이 많이 컸어요. 예, 갭이 많이 떠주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 많이 먹고 나와가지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좀 수익이 잘 났던 하루였습니다. 예. 그리고 오늘 음, 스캘핑 하시는 분들이라면, 돌파나 스캘핑 하시는 분들이라면 수익 진짜 많이 나셨을 것 같아요. 네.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, 매매가 조금 까다롭긴 하지만 그래도 먹을 수 있었던 구간은 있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오늘 시장 보면은 꿈비가 상한가로 마감을 했어요. 1600억 터지면서. 이게, 오후장서부터 올려가지고 상한가 갈까 했는데 상한가로 마무리를 하더라고요. 역시 끼가 좀 좋아서 그런지. 근데 반면에 이제 뉴스나 좀 그런 게 없었고, 어, 바이오 인프라가 오늘 더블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, 바로 오늘 하한가로 네, 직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신규주에서는 확실히 힘이 좀 빠진 모양이고, 그 다음에, AI에서 미래컴퍼니가, 저는 얘 데이터가 없어서 별로 막 보고 있지도 않았거든요. 네, 근데 오늘 되게 강하게 움직이더라고요. 뭐, 이현상까지 갈 거라고는 저는 상상도 못했는데, 네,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고, AI는 사실 오늘 좀 보질 않았어요. 예, 매매를 할 생각이 좀 없었던 게, 그 셀바스 헬스케어가 일단은 오늘 단일가 상태에서 하한가로 갈 수도 있다라고 좀 저는 좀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러면은 AI가 좀 분위기가 다 전반적으로 죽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했는데 의외로 좀 잘 버티더라고요. 예, 셀바스도 이제 투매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쫄쫄쫄쫄 흐르다가 이제 다시 반등이 나오고, 순환매가 돌 수도 있겠다 해서 린드먼 아시아는 좀 봤지만, 예, 수급이 2차 전지로 쏠려서 손절치고 나왔더니 다시 올라갔습니다. 네, 그래서 AI는 조금 그렇게 보고 있었고, 그리고 로봇 중에서는 좀 디알텍이 뉴스 붙이고 좀 올라간 것 같긴 한데, 좀 얘를 매매해 본 적이 없어서 그냥, 예, 일단은 오늘은 2차 전지가 좀 메인인 것 같아서 2차 전지에만 좀 힘을 실었고, 저는 로봇이랑 AI는 좀 보질 않았던 것 같아요. 네, 얘네 둘은 좀 보지 않았고, 2차 전지가 정말 강했죠. 뭐 폐배터리 관련해서 성일하이텍이랑 새빗켐, 코스모화학 이렇게 정말 강하게 움직였고, 2차전지 뭐 이거를 좀 세분화할 수도 있긴 한데 좀 2차전지라는 큰 틀 안에서 이제 좀 개별주 느낌으로 좀 많이 움직여서 오늘 금양이 진짜 강했죠. 금양도 강했고 포스코홀딩스도 대형주인데 수급이 꽤 많이 들어오면서 네, 6%나 상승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지엔원 에너지도 좀 강하게 움직였고 미코도 강하게 움직였고 이수화학도 그렇고 미래나노텍도 이제 막 수완매가 돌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2차전지가 뭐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서 이렇게 좀 봤고 2차전지가 좀 오르니까 이런 폐배터리 주도 마찬가지고 이런 전기 충전소 얘네도 좀 같이 움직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오늘 2차전지를 좀 메인으로 봤고요. 네. 오늘 시장은 그냥 2차전지가 다 이끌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매매한 게 28일부터 좀 말씀드려볼까요? 28일에는 28일. 네, 이렇게 매매를 했어요. 네. SM은 종가 베팅으로 넘어왔었고, 미래나노텍 때도 손절했네요. 네, 코스모는 조금밖에 못 먹었고, 금양도, 네, 금양에서 좀 손절이 나왔습니다. 이거 뭐 어차피 오늘 다 매매한 종목이라 오늘 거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금양부터 먼저 말씀드려볼게요. 금양을 저는 금요일부터 좀, 아, 화요일부터 좀 매매를 했었습니다. 네.
그래서 좀 이런 데가 좀 돌파가 나오는 것 같았고, 그리고 이날 좀 오전에 뉴스가 있었어요. 그 테슬라 관련해가지고 뉴스가 있어가지고 200달러 재돌파였나 뭐 하여튼 그 뉴스가 있어서 오늘 2차전지에서 또 순환매가 돌겠다. 근데 금양을 제가 며칠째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. 여기 돌파 나오면 이제 따라 붙어야지 하면서 이제 계속 좀 따라 붙었는데, 아, 이렇게 밀려버려가지고 어, 좀 버티다가 버티다가 하루 종일 얘만 봤던 것 같아요. 예, 버티다가 거의 최저가 손절했습니다. 예, 여기서 이제 최저가 손절하고, 아, 코스모 화학이 돌더라고요. 이때 코스모 화학이랑 금양이랑 둘 다 보고 있었는데, 저는 금양을 좀 더 좋게 봐가지고, 금양을 좀 선택을 했는데, 금양이 안 가고 코스모가 가는 바람에, 예, 손절을 여기서 쳤고, 뭐, 손절 안 쳤으면은, 이렇게 뭐 수익 났겠죠. 근데 여기서는 뭐 제가 어떻게 뭐, 다음 흐름을 예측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여기서는 손절을 한 거고, 그 다음에 오늘 다시 올라올 때, 아, 씨, 이게 화요일날 내가 당한 거구나라는 좀 생각이 좀 나긴 났는데, 그래도 제가 생각한 대로 이렇게 돌파를 해주면 좀 봐야 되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여기서는 이제 좀 못 보고 있었죠, 사실. 네. 보고는 있었지만 손이 나가질 않더라고요. 욕이 좀 나오는 상황에서. 그래서 돌파하면 들어가자 해가지고 돌파할 때부터 좀 따라 붙고, 아, 돌파할 때부터 좀 따라 붙은 거고, 여기서 좀 따라 붙었다 조금 팔았다가, 아, 사실 오늘 2차 VI 근처까지는 좀 갈 줄 알았어요. 요즘 대형주들이 좀 수급이 붙으면 2차 VI까지 근처까지 좀 가는 경향이 좀 강해가지고, 돌파 나왔을 때 이렇게 다시, 예, 담았다가, 여기서는 사실 한 여기서 뭐 바로 안 가면 이렇게 뭐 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서 여기서 일부 걸어놨었는데, 돌파가 나와서 팔은 만큼 다시 따라 붙었습니다. 근데 아, 고점 점점 낮아지길래 좀 또 이렇게 뺐다가 뭐 이런 데나 아니면 이런 데 아니면 이런 데까지 좀 지지받고 가려나 뭐 내일 가려나 아니면 뭐 이런 생각을 좀 해서 여기서 또 팔았는데, 아, 또 여기서 조금 따라 붙었다가 또 아닌 흐름이 아닌 것 같아서 또 여기서 그냥 약수익 처리했다가, 여기서 되게 조금 산 거예요. 조금 샀고, 어 그러고 이제 쭉 좀 지켜보다가 어쨌든 이렇게 강하게 좀 거래가 들어오면서 돌파가 나왔잖아요. 그래서 한 이런 저점대나 아니면 이런 데가 좀 중요해 보여가지고 여기서 조금 샀다가 여기서 이제 좀 많이 살려고 그랬는데 진짜 조금밖에 체결 안 돼서 지금 평단이 너무 안 좋습니다. 예. 그래서 조금 아쉽고 뭐 내일 일단 어느 정도는 종가 베팅으로 좀 넘어가요. 예. 내일 흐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전 내일도 좀 시세가 연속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홀딩을 해서 넘어가고, 금양은 이렇게 매매를 했고, 그다음 코스모화학은 얘를 화요일날 매매를 했었어야 되는데 얘를 보시면 이날 제가 돌파 실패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좀 따라 붙었습니다. 근데 금양을 저는 주로 보고 있어서 여기서는 코스모화학은 되게 소액을 산 거라서 그냥 여기서 약 수익으로 나왔고, 오늘 저는 좀 얘가 움직인다면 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지 않을까? 아니면 이렇게 갔다가 여기 뚫어주면 이렇게 더 크게 돌아가지 않을까? 좀 저는 약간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좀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래서 여기서 아닌 것 같아가지고 좀 바로 팔았습니다. 저는 이렇게 좀 크게 돌 줄 알고, 네, 크게 돌 줄 알고 여기서 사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바로 또 돌파가 나와서 여기선 그냥 1점 몇 프로? 예, 밖에 못 먹었어요. 예, 도저히 버틸 수가 없겠더라고요. 너무 높게 사가지고. 제가 아는 대로 좀 움직이질 않아서, 예, 하여튼 수익을 얘는 조금밖에 못 받고, 그러고 SM은 화요일날 종가 베팅을 좀 해서 넘어왔어요. 한 이런 데 라인을 계속 좀 보고 있었거든요. 이게 기타 법인도 그날 계속 샀고, 어, 3월 초에 이제 그 가처분 소송에 대한 결과가 이제 나올 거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해가지고 여기서 조금 이제 거래대금도 좀 거래량도 계속 붙여주면서 이렇게 박스권 형성을 하길래 여기서 샀습니다. 그래서 샀고, 종가 베팅으로 넘어와서 사실 손절 자리가 좀 여기였어요. 좀 타이트하게 잡았는데 음, 타이트하게 좀 손절을 좀 여기에다 좀 잡고 있었거든요.
그래서 여기에다 잡고 있었는데 전에 휴일에 이제 3.1절에 좀 뉴스가 있었죠. 뭐 그 금감원에서 조사를 하겠다. 그래서 저는 사실 좀 개파락이 좀 크게 나올 줄 알았고요. 그 뉴스 때문에 좀 투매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조금 버텨봤다가 어, 만약에 더 떨어졌으면은 한 12만 원, 12만 2천 원, 뭐 한 1,000원 근처에서 조금 더 사봤을 것 같아요. 그랬다가 뭐 오늘 추매는 여기서 밑에 구간에선 못했지만 여기까지 좀 들어주는 거 보고 아 여기 좀 돌파 나올 수도 있겠다 해서 여기 돌파 나올 때 좀 따라 붙었고요. 사실은 일봉상 이제 전 고점인 13만 6천, 13만 3,600원 뭐 여기까지 조금 목표가를 좀 뒀었어요. 근데 매수세가 좀 크게 붙질 않더라고요. 네, 강하게 붙질 않아가지고 그냥 비중도 좀 크게 들어갔었어서 제 예수금 대비. 그래서 어, 뭐 여기서 그냥 2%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. 그냥 아무래도 투자 주의 때문에 매수세가 안 붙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좀 네, 여기서 2% 정도 먹고 나왔고 오늘 아마 투자 경고 걸리겠죠? 네, 종가가 어제 전일 종가를 넘었으니까 경고 걸리면은 좀 얘는 메리트가 없을 것 같은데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제 종가가 12만 7,600원 위에서 끝났으니까 아마 경고는 좀 걸릴 것 같아요. 그리고 미래나노텍도 오늘 좀 순환매를 생각을 해서 좀 들어갔던 건데, 아, 금양 화요일날도 손절하고, 얘는 금양이랑 미래나노텍이랑 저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 아, 이런데 또 돌파 나와서 이런 데까지랑 122평까지는 좀 보려고 그랬는데, 그래서 여기서 좀 샀어요. 하고 났는데 바로 깨서, 아, 이게 금양처럼 또 밀릴까봐 그냥 여기서 손절을 했습니다. 네, 손절을 했고, 내일도 좀 얘는 볼 것 같아요. 예, 미래나노텍도 얘도 신고가 근처거든요. 신고가 근처라서 얘도 또 돌파가 나오는지, 예, 좀 볼 것 같아요. 그러고 셀바스 헬스케어는 제가 이날 상따를 했었죠. 상따를 했는데 그냥 오늘 시초가에 던졌습니다. 예, 오늘 시초가 한 5, 6% 정도 더 좋네요. 예, 사실 10% 이상은 줄 줄 알았는데 뭐 여기서 팔았으면 좋았겠죠. 근데 이게 단일가다 보니까 여기서 바로 조금 띄워주고 바로 이제 내리 꽂으면 대응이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전 시초가에 팔았어요. 예. 음, 좀 아쉬웠다라고 좀 들어요. 제가 봤을 땐 갭을 그래도 10% 이상은 줄 줄 알았는데 좀 너무 아쉬웠습니다. 그리고 린드먼 아시아는 어, 셀바스 오늘 이제 좀 AI 쪽을 안 보려고 그랬는데 얘는 워낙 좀 키가 좋다 보니까 좀 매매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사실 여기도 이제 매수를 하려고 그랬어요. 하려고 그랬던 지점인데 저기 뭐냐 2차 전지 쪽으로 너무 수급이 강하게 붙다 보니까 아 얘가 오늘 순환매가 안 돌 수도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컸어요. 그래서 그냥 여기서 사자마자 추매하자마자 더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바로 던졌는데 아, 좀 그냥 가지고 있던 거 그냥 홀딩 해볼 걸 그랬나 좀. 예, 이렇게 올라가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린드먼 아시아는 손절을 했고 어, 그리고 성일하이텍은 얘는 원래 좀 오늘 상한가를 가면은 홀딩을 해보려고 상따를 하려고 그랬는데 프로그램이 여기서 좀 계속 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돌파 나올 때 대부분 다 샀고 여기 이제 상한가 들어갈 것 같을 때 조금만 더 추매를 해봤는데 새빗켐이 너무 잘 따라와가지고 <clears throat> 그렇게 추매를 했었는데 아 여기서 좀 느낌이 안 좋더라고요. 예. 여기서 좀 너무 지지부진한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약수익으로 예, 나왔습니다. 이렇게 밀렸는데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예, 얘도 좀 무거운 애긴 한데 시총이 2조가 넘어가서 확실히 근데 성일보다는 금양이 더 끼가 좋은 것 같아요. 네, 제가 봤을 때. 그러고 그리고 폐배터리 하면은 사실 저는 좀 상징적으로 코스모, 아예 새빗켐이 좀 많이 떠올라서 차라리 새빗켐이 상한가 갔으면 했는데 예, 얘가 먼저 치고 가가지고 얘를 그냥 매매를 했었습니다. 아 그러고 꿈비는 아 여기서부터 좀 보고 있었는데 아 뭐 매매는 여기서 못했어요. 못했고 여기서 상한가 들어갈 때 조금만 샀다가 계속 풀리길래 조금 줄였습니다. 더. 그냥 진짜 조금 들고 있고. 예, 왜냐하면은 얘는 뉴스도 없고 신규주라서 좀 가는 것 같은데 너무 오늘 이제 상장한 신규주가 힘이 빠지고 그랬는데 얘가 상한가를 간다? 사실 좀 상한가 못 갈 거라고 좀 생각했는데 그래도 끼가 이렇게 좀 좋은 애다 보니까 상한가 가면은 상따를 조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조금만, 예, 들고 갑니다. 예, 조금만 들고 가고. 오늘 뭐 운 좋게 수익으로, 큰 수익으로 좀 마감을 하는데, 요새 장이 좀 너무, 저는 되게 너무 어렵게 느껴져요. 예. 그러니까 지수도 올라가고 좋은 종목들도 많이 나오지만 상한가를 닫아주는 종목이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적다 보니까, 예, 저는 좀 매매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도, 네, 성투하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